안녕하세요. 이진행의 도전티비 이진행 작가입니다. 어제에 이어 그 다음부터 읽어보겠습니다. 천천히 걸어보는 거야. 걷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습니다. 한 발 내딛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모릅니다. 아버지의 목소리가 안 들린, 안 들린 적도 있었습니다. 많았습니다. 보조기를 타서인지 더욱더 한 발을 내딛는 것이 힘겨웠습니다. 하지만 걸어야 했습니다. 인내가 필요했습니다. 고향집 앞에 넓은 공터가 있, 있습니다. 그 공터는 제 걷기 연습 장소였습니다. 거기서 일주일에 이, 삼 일씩 아버지와 함께 걷기 연습을 했습니다. 아버지는 백 미터 앞에서 걸어오라고 말합니다. 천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. 걷다가 넘어, 넘어집니다. 걷다가 넘어지고를 몇 번이나 반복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. 제가 넘어져도 아버지는 일으켜 세워주지 않았습니다. 스스로 일어나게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. 걷기 연습을 시작한 다음부터 무릎은 성할 날이 없었습니다. 무릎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얼굴, 팔 등 어느 곳 하나 성한 데가 없었습니다. 한 걸음 내딛는데 일 분 이상 걸린, 걸렸습니다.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. 아버지는 제가 넘어질 때마다 천천히 일어나 걸어봐 라고 말하며 용기를 북돋워 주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. 네, 매일 짧게 짧게 읽으려고 해요. 그죠? 여러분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짧게 짧게 하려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최대한 천천히 이 발음 연습하는 것을 이 영상, 영상으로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제가 어, 어떤 지인이 썸네일 만들자고 했는데 썸네일, 썸네일 만들면 영상이 안 돼요. 그래서 혹시 영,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저에게 썸네일 제작을 도와주실 분, 이런 유튜브 영상 제작하는데 도움을 주실 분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 발음을 듣고 제, 제 이, 이 낭독하는 목소리 듣고 어떤 말이, 어떤, 어떤 발음이 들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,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정말 여러분의 삶이 오늘보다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이 되기 바란다. 그런 오늘이 제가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